300번. 자연수 n에 대하여 가로의 길이가 이것, 세로의 길이가 4n 플러스 4인 직사각형이 있다. 이 직사각형의 내부를 한 변의 길이가 n 플러스 1인 정사각형으로 겹치지 않게 빈틈없이 채울 때 필요한 정사각형의 개수를 구하시오. 그렇습니다. 한 칸이 n 플러스 1이죠. 그러면 이것이 몇 개인지를 찾으려면 n 플러스 1로 나눠봐야 됩니다. 자 그러면 조립제법을 써볼게요. 1, 4, 5, 2 n 플러스 1이 몇개 있는지 알아야 되니까요. 인수분해 해봐야겠죠. 마이너스 1, 1, 마이너스 1, 3, 마이너스 3, 2, 마이너스 2, 0딱 떨어지죠. 그러면 n 플러스 1, 자, 이 몫이 바로 개수가 될수 있네요. 이만큼 있습니다. 세로는 4로 묶으면 n 플러스 1이니까 네개가 있는 거죠. 자, 그럼 4칸과 2칸, 칸수를 서로 곱하면 이 안에 있는 정사각형 개수가 나옵니다. 따라서 정답은 4n 제곱 플러스 12M 플러스 8이 되, 되겠네요.